안녕하십니까. 칠월 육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에 읽을 말씀은 민수기 삼십삼 장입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에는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본 앞 비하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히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둘과 종려 칠십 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진을 치고 시내 광야를 떠나 기브롯 핫다아와에 진을 치고 기브롯 핫다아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릿마에 진을 치고 릿마를 떠나 림몬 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 베레스를 떠나 립나에 진을 치고 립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엘라다에 진을 치고 그엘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막헬롯에 진을 치고 막헬롯을 떠나 다핫에 진을 치고 다핫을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밋가에 진을 치고 밋가를 떠나 하스보나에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롯에 진을 치고 모세롯을 떠나 브네야아간에 진을 치고 브네야아간을 떠나 홀하깃갓에 진을 치고 홀하깃갓을 떠나 욤바다에 진을 치고 욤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게벨에 진을 치고 에시, 에시온게벨을 떠나 신광야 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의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백이십삼 세였더라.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부논에 진을 치고 부논을 떠나 오봇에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모압 변경 이예 아바림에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디본갓에 진을 치고 디본갓을 떠나 알몬 디블라다임에 진을 치고 알몬 디블라다임을 떠나 느보 앞 아바림산에 진을 치고 아바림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이 벧여시못에서부터 아벨 싯딤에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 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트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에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민수기 삼십삼 장을 읽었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떠나 이스라엘 그 광야를 지나면서 어디 어디에 머물렀는지에 대한 기록을 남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장소들에 대한 기록을 남기도록 하셨다고 하였습니다. 이 장소들에 대한 기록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역사 속에서 다시 확인할 때마다 그 장소들에서 있었던 일들, 하나님께 불순종한 이야기들, 그리고 그 장소에서 있었던 하나님의 역사들, 하나님의 역사들을 살펴보고 기억하게 되는 효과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렀던 그 장소들을 다 기록에 남겨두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역사, 그 역사를 남겨두는 일의 중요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지도를 따라서 광야에서 움직였지만 사실은 실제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모세의 지도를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를 어, 가는 곳마다 진을 치면서 움직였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에 보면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냥 어, 아무렇게나 나온 것이 아닙니다. 대오를 갖추어 군대 행진하듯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칠 때마다 성소를 중심으로 동, 서, 남, 북으로 그 진을 친 위치까지도 다 정해져 있는 채 질서 있게 진을 쳤고, 다시 그 진이 움직일 때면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순서들이 다 정해져 있는 채로 항오를 갖추어, 대오를 갖추어 전진하곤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전진하는 모습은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나라들의 공포의 대상이 되었고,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특별히 보호하신다는 것을 그 모두가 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진을 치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지나간 세월 동안 우리가 머물렀던 장소들에 대한 기억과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머물렀던 그 장소들에 대한 모든 기억을 하나님께서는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장소들마다 베풀었던 그 추억들과 기적들을 우리는 기억하고 기록해 두었습니까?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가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가는 그 길을, 중요한 장소들을 기억하고 기록에 남겨두어서 후손들에게 남겨두어서 그 장소에 대한 추억을 계속해서 기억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백성들을 돌보신 그 역사를 잃어버리는 일이 매우 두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당신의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다 기억하고 기록하여 기억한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섭리를 더욱더 굳게 믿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믿게 됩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 절부터 보면 여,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을 부어 만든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하나님의 판단은, 하나님의 명령은 언제나 옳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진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과정에서 그들에게 맡겨진 사명을 다 감당해야 했습니다.
오십사 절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다. 완전히 몰아내라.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완전히 그들을 몰아내는, 정복하는 이 과정은 새로운 땅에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새로운 땅에서 죄를 정복하는 그러한 사명을 이루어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과 그때의 하나님의 주시는 명령은 조금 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착할 때의 상황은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백성들의 죄악이 관영하여서 그 관영이 물컵에 잔이 넘치듯이 완전히 넘쳐서 그들에게 더 이상 유예의 기간이 있을 수 없게 되어서 그들에 대한 심판을 가나안 땅에 정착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 땅의 원주민을 완전히 몰아내지 못한다면 그들은 죄와 더불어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코로나가 완전히 정복되지 못한다면 코로나와 함께 살아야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면서 그 가는 과정에서 죄를 온전히 정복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진을 쳤던 그곳에 대하여 모세가 기록해두고 그것을 후세대 백성들에게 기억하게 했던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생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역과 섭리와 역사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역사들을 추억할 만한 장소들, 그리고 역사들을 추억할 만한 사건들을 기억해두고 기록해두고 그것을 다음 사람들에게, 후세대에게 전달하는 일은 중요한 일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하시는 놀라운 섭리의 사역을 기억해 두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아침 말씀 새기며 낭독하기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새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우리의 모든 삶이 기억하고 주님의 사역을 기록해 둘 수 있는 그러한 체계가 우리의 생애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역을 기억하고 또 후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사역을 잘 전달하여서 믿음을 북돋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